제가 신궁을 잠시 쉬고 유니온 8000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현재 7700 정도가 됐고 영상 올릴 거를 찾다가 신궁 유니온에 관련한 영상을 하나 만들까 해서 만들었습니다. 메이플 유니온에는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 캐릭터 고유의 효과를 가지고 있는 공격대원 효과와 직업마다 다르게 생긴 블럭으로 자리를 점령하면서 얻는 점령 효과가 있습니다. 먼저 공격대원 효과 중에서 신궁에게 필요한 것들을 알아봅시다. 신궁의 주stat은 덱스이기 때문에 덱스와 관련한 모든 직업들은 필수로 키워주셔야 됩니다. 보우마스터, 패스파인더, 윈드브레이커, 엔젤릭 버스터가 있고 그 다음에는 힘을 부stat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힘 관련 직업을 키워주시면 되지만 우선순위는 아닙니다. 히어로, 팔라딘, 바이퍼, 캐슈, 스트라이커, 카이저, 아델, 아크 이렇게가 있고 힘과 덱스가 같이 있는 제논도 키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신궁은 critical reinforce skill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크리티컬 확률을 올려줘야 되는데 신궁과 나이트로드가 크리티컬 확률을 올려줍니다. 본캐가 신궁이면 크리티컬 확률 하나는 먹고 들어가는 거죠. 캡틴이 소환수 지속시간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evolve인 5차 스킬이 지속시간 증가 효과를 못 받습니다. 소환수라고 해봐야 프리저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필수는 아닙니다. 블래스터는 방무 5%를 올려주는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나아요. 근데 우선순위에는 좀 밀린다는 점? 와일드 헌터는 20% 확률로 데미지 16% 증가인데 이거는 필수로 키워줘야 됩니다. 말 그대로 데미지 증가니까요. 메카닉의 버프 지속시간은 필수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미하일의 빛의 수호가 무한가동이 가능하게 되면서 신궁에게 버프 지속시간은 의미가 없게 되었죠. 그래도 사냥하면서 매용이나 각종 버프들을 누르기가 귀찮다면 키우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데몬 슬레이어는 상태 이상 저항을 올려줍니다. 사실 이 정도면 간에 기별도 안 오는 수치인데 저는 키웠어요. 데몬 어벤져는 보스 공격력을 올려줍니다. 신궁은 보스 공격력 효율이 좋기 때문에 5%라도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팬텀은 메소 획득량을 올려주는데 사냥 많이 하시면 올려야겠죠. 이 메이플이라는 게임 자체가 사냥을 많이 할 수밖에 없으니까. 은월은 크리티컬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제로는 경험치 획득량을 올려줘요. 이 두 개는 그냥 키우셔야 됩니다. 이 정도까지가 이제 뭐 필수에서 권고사항 정도의 효과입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효과들을 설명해볼까요? 다크나이트, 소울마스터, 미하일의 효과는 최대 HP 증가인데 사실 보스 패턴들이 체력 비례 데미지라서 크게 의미는 없고 체력 비례 데미지가 아닌 보스를 간다 하더라도 데미지 reversing이 있기 때문에 사실 괜찮아요. 최대 체력을 홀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키워볼 만은 합니다. 불독의 최대 MP 증가, 신궁은 마나 소모가 그렇게 심한 직업이 아닙니다. spec up을 위해서 필수와 권고사항의 직업들을 먼저 키우시고 그 다음에는 8000을 위해서 아무거나 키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점령 효과를 보도록 합시다. 먼저 가장 안쪽에 스탯과 공격력이 있죠. 주stat은 칸마다 5를 올려주고 스탯 퍼센트 효과를 받기 때문에 올려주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공격력은 칸마다 1을 올려주는데 수치가 너무 적어서 저는 일단 바깥 영역 점령을 위해서 일단 이렇게 해놨어요.
신궁이 먹을 만한 바깥 지역은 사냥할 때 필수인 경험치, critical reinforce 효과를 받는 크리티컬 확률, 보스 공격력, 방어율 무시, 크리티컬 데미지 이 정도가 있는데 사냥하러 갈 때는 경험치 지역을 점령하고 남는 블럭은 아무데나 넣어도 되지만 보스를 갈 때는 문제가 많습니다. 우선 크리티컬 데미지와 보공은 풀로 점령을 하는데 방무와 크확 사이에서 고민을 많이 하시게 될 거예요. 아무리 신궁이 방무가 넘친다고 하지만 극딜기가 카트리지로 바뀌고 나서는 방무가 필요하게 됐죠. 사실 이 부분은 자신이 직접 유니온 점령을 바꿔가면서 딜량을 측정을 해보는 것이 가장 빠를 겁니다. 사람마다 크확, 그리고 크확으로 얻는 크뎀, 보공, 방무 너무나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엠블렘이 방무 두 줄이다 보니까 유니온에서 방무를 전혀 점령하지 않고 크리티컬 확률을 점령하고 보스를 다닙니다. 이 정도면 대부분 설명드린 것 같네요.